기도에 지치고 실망한 당신에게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10가지 기도의 비밀. 첫째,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셔야 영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 영이 아닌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기도가 어렵게 느껴집니다. 셋째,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은 오직 기도로 이루어집니다. 넷째, 내가 아닌 성령님과 조화를 이룰 때 모든 시험에서 승리합니다. 다섯째, 오해하지 마세요. 기도는 우리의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 아닙니다. 여섯째, 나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일곱째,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삶을 나누는 것이 영의 기도입니다. 여덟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해하면 기도에 대한 여러 문제가 풀립니다. 아홉 번째, 기도를 배우려면 기도학교를 관장하시는 성령님께 배워야 합니다. 열 번째, 겸손히 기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구하세요. 그분께서 당신에게 기도의 비밀을 가르쳐주기 원하십니다.